안녕하세요. 산야초 여행의 건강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버고지 지음 내 몸을 망치는 탄수화물 중에 정신질환에 대한 정의, 왜 생기는지, 예방법 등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정신질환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저자는 이 책에서 정신질환 알고보니 탄수화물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신질환은 감정, 사고, 행동, 인지 기능에 문제가 생겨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상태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종류는 우울증이라든지 불안장애, 공황장애, 양극성장애, 수면장애 이런 것들을 모두 정신질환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저자 에버구지는 이 모든 정신질환에 하나의 공통된 뿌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 핵심이 바로 탄수화물, 뇌 에너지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정신질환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저자 에버고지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뇌 에너지 대사의 문제입니다. 책에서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정제 탄수화물 중심 식단은 혈당을 어, 급변하고 인슐린을 과다시키며 에너지 공급 불안정의 과정을 반복시켜 뇌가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는 상황을 만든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뇌는 에너지를 일정하게 받아야 감정과 사고를 안정시킨답니다. 에너지 공급이 불안정하면 감정의 기복, 집중력 저하, 우울감이 생기기 쉽습니다. 둘째, 염증의 증가인데요. 정제탄수화물, 과도한 당 섭취는 만성 염증으로 나타나며 뇌에서도 염증 반응이 나타납니다. 뇌 염증은 다음의 문제를 일으킵니다. 우울감이라든지 불안감 증가, 피로감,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등. 셋째, 장 건강 악화입니다. 장 뇌축의 불균형이죠. 책에서는 특히 장 건강이 뇌 건강과 바로 연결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정제탄수화물과 설탕은 장내 유익균을 감소시키고 유해균을 늘립니다. 결과적으로 장내 독소를 증가시키고 세로토닌 생산을 감소시키고 기분, 기분 조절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즉, 장의 문제는 뇌 문제로 연결되는 구조이죠. 넷째, 영양의 불균형 상태입니다.
고탄수화물 식단은 필수 지방산, 단백질, 비타민 부족을 초래합니다. 특히 뇌 건강에 중요한 오메가삼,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아미노산 부족은 정신질환 위험을 더 높인답니다. 그러면 저자가 주, 어, 어, 주장하는 정신질환을 피하는 방법, 책에서 제시하는 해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정제탄수화물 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흰쌀, 설탕, 빵, 과자, 떡, 면류를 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혈당의 급격한 변화가 줄어들고 뇌 에너지가 안정된답니다. 둘째, 지방과 단백질 중심 식단으로 전환하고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버고지는 뇌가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받기 위해 좋은 지방과 단백질 섭취를 늘릴 것을 강조합니다. 추천식품으로 아보카도, 올리브유, 견과류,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 달걀, 콩류 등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셋, 장건강 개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발효식품, 김치, 요거트, 된장을 추천하고 있고요. 식이섬유를 늘리고 가공식품을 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넷째, 규칙적인 운동을 어, 주장하네요. 운동은 뇌 혈류를 늘리고 염증을 줄이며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를 늘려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다섯째, 수면 안정화입니다. 일정한 수면 시간을 유지하고 잠들기 두 시간 전에 스마트폰을 최소화하고 카페인 저녁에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명상이라든지 심호흡, 가벼운 산책. 스트레스가 혈당을 흔들며 정신건강 문제를 악화시키기 때문에 필수적입니다. 이런 산속에서 어, 들어오면은 스트레스 관리에 굉장한 도움이 된답니다. 오늘 시청 감사드리며 뇌를 위한 건강식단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